안녕하세요. 오늘 당신께서 보내주신 자료 광주 복지국가캠프 기록인데요. 이걸 보면서 한국 사회복지의 뿌리, 특히 광주 지역 역사가 정말 깊다는 걸 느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냥 행사 기록이 아니라 그 시작과 현재의 고민까지 생생하게 담겨 있더라고요.
그 시작이 정말 인상 깊었어요. 1900년대 초반으로 거슬러 올라가잖아요. 기독교 선교사님들 제중원 설립부터.
네, 1904년 제중원, 지금 기독병원의 시작이죠. 그리고 1909년에 윌슨 의사님이 나환자 치료를 시작하셨고요.
아, 그리고 최흥종 목사님, 이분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죠. 윌슨 의사님 만나시고 1911년에 직접 나환자 병원을 세우셨다고요.
맞아요. 단순히 병 고치는 걸 넘어서 그 뭐랄까 영혼 구제와 사회 구제를 함께 봐야 한다고 강조하셨어요. 신앙과 실천이 딱 붙어 있었던 거죠.
그 시대에 사회 구제라는 생각 자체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서서평 선교사님, 이분은 간호사셨는데 1912년에 오셔서 의료, 교육, 여성복지까지 정말 다방면에 영향을 주셨더라고요.
네, 그 벽화 이미지도 잠깐 봤는데 수양딸도 13명이나 두시고 제자도 30명 넘게 키우셨다고 정말 헌신적인 삶이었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이연필, 정인세 선생님 같은 분들이 1956년에 귀일원을 세우셨고요.
아, 귀일원. 그 전에 구라대 행진 사건도 있었죠. 1933년.
네, 그거 정말 중요한 사건입니다. 최흥종, 서서평 두 분하고 한센인 150여 명이 서울까지 걸어서 행진했던 거예요. 정부 지원을 요구하려고.
와, 150명이요? 그 시대에.
네, 이건 그냥 치료 요구가 아니라 정말 초기에 강력한 사회운동 사례라고 봐야 합니다. 인간으로서의 권리를 외친 거죠.
그래서 이용교 교수님이 그냥 사건 나열이 아니라 복지 지형도를 이해해야 한다고 하신 거군요. 이런 큰 역사랑 현장의 구체적인 움직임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정확합니다. 거시 역사와 미시 역사를 같이 봐야 전체 그림이 보이죠? 왜 그런 일이 있었고 그 결과 뭐가 달라졌는지 이런 맥락이 중요합니다.
그럼 이 역사를 지금 우리가 왜 기억해야 할까요? 캠프 참가자분들 소감이 참 와닿던데요. 앞서가신 분들 잊지 말아야겠다. 뭐 이런?
네, 광주에서 이런 역사가 시작된 줄 몰랐다. 뿌리를 알게 됐다. 이런 반응들이 있었죠.
특히 5.18 묘지 참배하고 나서는 부끄러움과 함께 잊지 않겠다는 다짐까지 했다는 게 좀 뭉클했어요.
그 감정적인 연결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이용교 교수님도 지적하셨지만 사회복지사업법 이후에 제도가 딱 잡히고 정부 보조금에 의존하게 되면서 오히려 초기에 그 공동체성이나 설립정신 이런 게 약해질 수 있다는 우려가 있거든요.
아, 제도가 안정되면서 오히려 그럴 수 있군요.
네, 뭐랄까 제도의 양면성이죠.
그래서 역사를 기억하는 게 단순히 과거를 아는 걸 넘어서 그 정신을 계속 이어가려는 노력인 거예요.
확실히 선구자들의 헌신을 아는 게 지금 일하는 사회복지사 분들께는 자부심도 주고 동기부여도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정체성을 확인하는 과정이기도 하고요.
그럼 현재는 어떤 고민들을 하고 있을까요? 자료 보니까 현장 이야기도 많던데요. 노숙인 주거 지원하시는 분도 계시고
네, 서정화 선생님 사례죠. 또 발달장애 아동 조기 개입에 힘쓰시는 임명현 선생님, 아파트 공동체 활동하시는 배은하 선생님. 정말 다양해요. 민관협력 사례들도 있고요.
국 선생님 말씀처럼 정책 변화 없이는 한계가 있다는 이야기도 나오더라고요.
맞아요. 현장 실천만으로는 어려운 지점들이 분명히 있죠. 결국 사회 전체의 철학이나 인식이 정책을 만드는 거고 그걸 바꾸려면 운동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사회복지사의 정치력 이야기가 나오는군요. 김은영 박사님 말씀처럼 클라이언트의 당연한 몫을 찾아주기 위해 같이 목소리 내는 거요.
네. 이슈를 만들고 여론을 형성하고 정책 제안하고 예산 확보하고 이런 노력들이 다 필요한 거죠. 초기 선구자들이 했던 것처럼요.
세바사, 세상을 바꾸는사회복지사 활동 같은 것도 그런 맥락이겠네요. 사회복무요원 배치 제한 같은 구체적인 활동도 하셨다고요.
바로 그겁니다. 개별 지원을 넘어서 시스템을 바꾸려는 연대와 행동, 이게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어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김은영 박사님이 인용하신 곳간에 쌀이 있어야 나눠줄 수 있다. 내가 먼저 행복해야 한다는 말도 참 중요하게 들렸어요.
정말 그렇죠. 지속 가능한 실천을 위해서는 활동과 본인의 내적 동력, 그 행복이 필수적입니다. 헌신하다가 소진되면 안 되니까요.
맞아요. 지치지 않고 계속 가려면 자기 자신을 돌보는 것도 정말 중요하겠네요.
네. 역사를 배우는 게 과거의 무게에 짓눌리는 게 아니라 현재를 살아갈 지혜와 용기를 얻는 과정이 되어야겠죠.
오늘 광주 복지국가캠프 기록을 통해서 정말 한국 사회복지의 깊은 역사부터 현재의 다짐까지 숨가쁘게 따라와 봤습니다. 선구자들의 그 치열했던 삶이 지금 우리 발밑을 단단하게 받치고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역사는 그냥 지나간 이야기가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는 거죠. 특히 정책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한 연대, 운동의 중요성은 앞으로 더 커질 거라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이용교 교수님의 당부가 참 마음에 남는데요. 복지의 역사에 관심을 가지고 제대로 연구하라, 실천하라, 그리고 항상 적어두어라. 어쩌면 당신의 자리에서 기록하고 실천하는 그 모든 순간들이 이미 새로운 복지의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는 건 아닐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